오, 신기하다.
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 여기도 여기 힘주고 여기 힘주죠. 그러니까 엉덩이가 일을 못하고 허벅지가 일을 많이 하는 거는 엉덩이가 약해서가 아니고요. 허벅지가 수축하는 타이밍이 더 빠른 거야. 그러니까 1번이 얘고 2번이 얘인데 2번이 1번 역할을 대신 우세하게 쓰고 이때 허벅지 힘이 더 들어온다는 거잖아요. 엉덩이 힘보다. 양손을 앞으로 뻗으세요. 뻗어서 제가 밴드를 하나 드릴 거예요. 여기 양손 깍지 끼고 지지하고 있는 쪽으로 밴드를 당기면 안 따라가려고 해보는 거예요. 그때 후하면서 계속 힘을 쓰고 등은 떨어뜨리고 뒤꿈치를 엉덩이까지 약간 데리고 오는 느낌으로 가보세요. 후. 그러면서 후 유지. 그러면 지금 약간 밑에 있는 허벅지 아래에 자극이 좀 위로 올라와요.
네.
그런지 약간 엉덩이 느껴져요?
네.
그죠?
좀 힘이 덜 들어. 허벅지에 힘이 덜 들어.
그러죠. 엉덩이로 좀 돌아왔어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떨어질 때 보통 등부터 허리, 엉덩이 천천히 하나하나 분절하면서 떨어뜨려 보세요. 등 떨어지고 허리, 엉덩이 이렇게 떨어지잖아. 그러면 사실은 엉덩이에 집중된 건 아니고 그냥 허리 주변을 스트레칭하면서 늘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고관절을 폈으면 어떻게 해야 돼? 접어야지. 그러면 힙힌지 하듯이 엉덩이부터 오리 엉덩이 하면서 팬티주름 접으면서 떨어져야 이 둔근이 늘어나면서 신장성으로 일을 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. 다시 up. 그렇죠. 얘는 천천히 떨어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